저희 리메디컬은 트렌드를 따라가지 않습니다. 트렌드를 만들어 드립니다.
오늘 부산에 어떤 일로 가시는 거죠?
사실 이제 저희 클라이언트가 부산에서 이제 이비인후과를 지금 개업한 지 한 1주 정도 됐습니다. 근데 사실 저희가 2주에 한 번 정도 병원을 가서 이제 확인하는 절차와 교육하는 과정, 그리고 시스템 체크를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개원하신 원장님들 같은 경우는 불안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여기는 부산이긴 하지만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좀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해서, 사실 저희가 오늘 당일치기 하러 온 건 아니잖아요. 보통 이렇게 한다 해도 당일치기가 아닌 숙박을 하면서까지 저희는 병원을 케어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안 대표님도 출장 오시기가 힘드시잖아요. 뭐 놀러 오는 느낌도 있지만 부산을 저희가 지금 한 20번 정도 왔죠?
그쵸.
20번을 왔는데 바다를 한 번도 못 봤어요. 병원이 개업을 하고 잘 되는 과정이 있으니까 그 기쁨을 같이 보람으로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컨설팅은 사실 인간미가 넘치는 컨설팅이고, 저희는 컨설팅을 장기적으로 하진 않아요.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의사들에게 컨설팅과 마케팅은 마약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왜 마약이라고 표현을 하냐면 컨설팅 업체와 마케팅 업체가 없으면 불안해하는 요소들이 되게 많아요. 즉 컨설팅 업체, 마케팅 업체가 아닌 자립성을 갖게 하는 게 저는 저희의 역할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저희가 수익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지속성이 중요하지만 저희의 수익보단 클라이언트의 수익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맞고, 그리고 사실 그런 일련의 과정을 경험을 하고 진행이 되다 보면 클라이언트도 자연스럽게 저희를 챙겨주는 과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돈의 목적성보다는 이 병원이 실제로 잘 되고 저희가 컨설팅했던 병원이 자립성을 갖게 되면 그 이후의 과정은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과정이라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 이러한 무기를 쥐고 있는 것 자체가 클라이언트에 대한 선택의 자유를 뺏는 거라고 생각이 들고, 물론 저희보다 더 나은 업체, 더 잘하는 업체가 있다고 생각이 들지만서도 저희를 이용해주는 클라이언트의 목적을 달성시켜주는 도움자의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브이로그 형식으로 찍고 있긴 하지만 실제로 업무를 하는 과정이고, 유튜버에 대한 생각보다는 클라이언트의 병원을 어떻게 더 발전시킬까라는 대화를 저희는 이동하면서 많이 하잖아요. 따지고 보면 저희도 가정이 있으니까 저희의 수익적인 부분도 챙겨야 되는 게 맞는데, 그게 사실 챙기기가 어렵더라고요. 그죠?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근데 저희의 수익을 챙기는 것보다 병원이 잘 돼서 원장님이 챙겨주길 바라는 것도 사실 있어요. 근데 그런 것보다 사실 의사라는 직업군에 대한 성향은 좀 노골적으로 표현해야 되는 과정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지만, 그래서 저희가 좋은 원장님들을 만난 건지 저희가 잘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보통의 원장님들은 먼저 금전적인 얘기를 꺼내주시고 일련의 과정을 저희 회사에 대한 수익성을 계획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사실 그런 게 트레이닝이 되고 습득이 된 것 같아요. 되게 어려운 부분이죠. 돈 얘기는 예민하고 서로 불편한 얘기이고 하지만 또 받는 사람 입장에서 좀 더 많이 받고 싶고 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중간하게 챙겨주면 일을 제대로 안 할 것 같은 생각이 든다고 해요, 보통. 근데 저희는 그런 걸 떠나서 돈보다 수익성보다는 병원이 잘 되는 목표가 더 맞는 거라고 판단을 하고, 저와 안 대표님도 마찬가지로 그거에 대해서 동의를 하고 목적을 향해 같이 동반자라고 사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컨설팅을 진행하는 이제 원장님들의 특징은 저희를 대표님이라고 부르지 않고 보통 동업자라고 표현을 많이 하죠. 저희가 뭐 투자를 하거나 이런 상황은 아니지만서도 그렇게 표현해 주는 것 자체가 되게 솔직히 감동이에요. 저희는 일을 잘하고 있고 열심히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클라이언트 입장에서는 불만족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을. 근데 아직까지는 계약 해지권도 없고 불평불만 또 이제 같이 저희의 방향성에 대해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해주시는 원장님은 안 계시긴 했었어요. 물론 저희가 잘해서라고 표현하고 싶은데 그런 것보다는 원장님들이 잘 하셔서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또 저희가 잘하는 거는 원장님들이랑 많은 의논을 나누고 많은 피드백을 하고 현장에 있는 시간이 길어짐으로써 저희도 많은 시스템 파악을 하고 그러다 보면 의견이 자연스럽게 맞춰서 흘러가는 것 같아요. 물론 이 안의 과정 속에서는 저희는 엄청난 계획과 과정과 플랜 그리고 엄청난 회의를 진행하지만, 물론 클라이언트가 그 과정까지는 알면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저희의 과정에 대해서 도출한 결과를 클라이언트에게 보고를 드리고 그에 대한 목적을 설명을 드리면 클라이언트는 선택의 과정에만 개입이 된다고 되면 생각이 들어요. 안 대표님 생각은 좀 어떠십니까?
저도 원장님이 계셔야지 저희가 있는 거고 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진짜 저희의 모토가 원장님은 이제 진료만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원장님은 정말 진료만 보시면 되는 걸로 저희는 세팅을 목표로 두고 있어요.
맞습니다. 잘 되는 병원, 물론 저희의 역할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시너지거든요. 결국엔 저희를 만났을 때 그 원장님이 초심을 생각하는 계기도 저희에 대한 에너지인 거고, 저희의 이런 열정과 활동성에 대한 에너지도 원장님들도 엄청난 도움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결과는 하나입니다. 목적과 결과는 하나인데 결국 원장님은 진료의 시간 투자와 진료에 대한 에너지를 쏟게 되면 환자의 만족도는 올라온다고 생각이 들고, 그 외적인 부분을 저희가 채워줌으로써 원장님은 좀 더 환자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다 주는 게 저는 저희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려운 말이죠. 정말 어려운 말이고, 근데 그 과정을 원장님한테 다 자세하게 보고를 드리면 원장님이 이 과정에 개입돼 보면 어찌됐건 에너지를 쏟게 되니까 진료에 대한 퀄리티가 떨어지거든요. 그게 결국에 환자에게 피해가 일어나고요. 그런 방법과 해결에 대한 방안을 저희가 제시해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재밌습니다. 일단 재밌고 열정 넘치고 아직 젊고 젊은 거에 비해 경험도 많고 노하우, 병원에 대한 시스템, 교육, 체계, CS 이런 모든 부분을 병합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결과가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직원분들이랑 현장에 가서만 피드백하는 과정이 아니라 저희는 병원에 대한 시스템을 소통할 수 있는 메신저까지도 만들어 드리거든요. 그러면 직원들이 저희한테 피드백을 줘요. 뭐 이렇게 이러한 부분이 답답했지만 이러한 부분을 시스템을 세팅해줘서 고맙다. 저희도 그런 부분에서 되게 에너지를 많이 얻거든요. 저희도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사람이지만 사실 에너지를 얻는 과정도 필요해요. 주기만 하면 사실 너무 힘들고, 사랑도 받아본 사람이 줄 줄 아는 것처럼 에너지도 받아본 사람이 줄 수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기본적인 포텐과 니즈가 맞아야 되지만 그 과정을 만들어내는 것도 저희의 역할인 것 같습니다. 벌써 이렇게 부산을 도착했고 오는 과정 속에서도 병원에 대한 방향성과 목적성, 계획까지도 한 번 더 확인하는 역할을 가지면서 시간 반 동안 떠들지 않고 얘기하면서 내려왔는데요. 물론 여기 이 자리에 클라이언트가 없지만 저희에 대한 목적성과 계획성, 플랜, 과정, 일련의 결과들이 결국엔 병원에 다 반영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러한 이동 시간까지도 허투루 쓰지 않으려고 노력 많이 하고, 시스템적으로 어떤 부분을 점검해야 되는지, 어떤 부분을 실행해야 되는지 이러한 디테일적인 부분까지도 많이 의논을 나눈 것 같아요. 저희 회사의 장점이라고 하면 대화가 많다. 그런 과정이 없이 일적으로만 접근한다고 하면 사실 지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저희는 되게 즐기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뭐 원장님들도 먼저 내가 유튜브에 출연해주겠다 이렇게 하시는 원장님들도 많지만, 의사가 말하는 거는 의사는 의사의 말을 믿는다라고 보통 다들 표현을 해요. 사실 그 말도 틀린 말이 아니지만 저희는 저희의 능력을 보고 평가해줄 원장님들이 더 맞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재밌습니다. 일단 너무 재밌고, 제가 간호사로서 행정원장으로서의 쌓았던 노하우들이 여러 병원들의 컨설팅과 마케팅을 해주면서 쌓았던 노하우들이 점점 더 쌓이고 있고, 트렌드를 읽어내고 하는 과정에 대해서 사실 저희의 노하우도 있지만 노하우는 자꾸 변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자꾸 어려운 말을 해서 물론 원장님들은 다 이해를 하시겠지만 그러한 노하우들이 접목되면서 반영돼서 결과물이 저희의 수익이 아닌 클라이언트에 대한 그 병원에 대한 매출이 올라왔을 때 저희는 사실 그게 더 보람차요. 솔직히 말하면 뭐 이게 영업적인 부분이고 마케팅적인 부분이 아니냐라고 의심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지금 카톡을 보여드리면 내려오는 과정 속에서도 이렇게 원장님들이랑 계속 피드백을 하거든요. 이 과정이 너무 재밌어요 사실. 그리고 대화의 주제가 끊이지 않는 것도 너무 좋고, 저희도 사람 쓰는 게 정말 어렵다는 걸 알기 때문에 좀 더 신중해져야 되는 부분도 있고, 사실 직원들의 문제가 보통 제일 많아요. 물론 이거를 시스템의 부재라고 표현하는 경우도 많지만 부부관계에 있어도 싸우고 이혼하고 이런 과정이 존재하거든요. 근데 그런 과정이 아닌 비즈니스적으로 만난 관계는 사실 깨지기가 더 쉬워요. 원장님들한테도 물론 이제 직원분들은 결정권자, 권한이 있는 사람들한테 답변을 받기를 원해 하거든요. 그 과정이 정말 힘들긴 하지만 저희가 피드백함으로써 직원들이 저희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감정적인 부분을 좀 긁어줘서 시원하다, 표현해줘서 감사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원장님들까지 감정에 대한 그런 호소를 하라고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물론 하시는 게 많이 도움됩니다. 그리고 원장님들이 직접적인 블로그나 SNS, 직원들의 교육, 감정에 대한 이해 하시면 저희가 하는 것보다 100배 나아요. 진짜로 100배 1000배 나아요. 하지만 그 에너지를 진료실에서 쏟느냐 외부적인 요인에서 쏟느냐의 차이는 결국 병원에 대한 만족도로 결과가 도출되거든요. 그 병원은 환자 중심의 병원이 아닌 직원 중심에 대한 병원이 돼가고 있는 과정이 보일 거예요. 되돌아서 보면. 물론 그 병원이 환자가 안 오고 이런 건 절대 아닙니다. 그런 병원들도 잘 될 수 있지만 원장님의 에너지에 대한 포텐이 정말 높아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 그런 과정이 아무래도 진료를 보는 과정에서 예민해질 수 있고, 직원들을 교육할 때 가장 먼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의료 사고에 대한 부분을 되게 많이 강조를 하거든요. 그 이유가 요즘은 인터넷이라는 세계가 너무 광범위하고 정보성이 너무 뛰어나요. 근데 사소한 실수가 의료사고로 연결되는 과정들이 생각보다 있거든요. 누가 봐도 의료사고가 아닌데 요즘 사회성을 보면 문제를 더 만들려고 하는 과정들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친절한 직원도 사고를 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사고에 대한 대응의 과정이 직원의 탓으로 돌리게 되면 저희가 직원들한테 투자했던 교육과 과정과 비용과 시간이 한순간에 허물어지는 과정이에요. 즉 가장 큰 문제를 같이 공유하고, 물론 병원에 대한 내부적인 그런 사건을 공유하는 게 아니라 사례를 들어서 공유를 하고, 직원들도 환자를 응대했을 때 아, 이런 부분이 문제가 될 수 있구나라는 걸 인지를 하는 과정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저는 행정원장으로 있으면서 보건소, 민원, 고용노동부 판정까지도 가보기도 해봤고, 소송은 당연히 해봤죠. 뭐 인사사고도 물론 일어났었고요. 그리고 공제조합에 대해서도 소송도 진행해봤고, 결국에 이 과정을 거치면서 직원들이 떨어져 나가는 경우를 정말 많이 봤어요. 근데 이게 떨어져 나가는 거에서 끝나지 않고 소문이 나는 게 문제가 되거든요. 그 과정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병원에 대한 치명적인 단점을 정말 알고 있어요. 근데 이게 직원들만의 문제냐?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직원들이 그 정도로 흔들리면 원장님은 말을 하지 못해도 엄청난 흔들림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아마 많이들 공감을 못 하실 거예요. 왜냐면 의료사고 나는 것 자체가 시스템의 문제가 아니냐라고 하시는 원장님들도 계시겠지만, 사고는 내고 싶어서 내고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거든요. 내가 의도치 않은 부분에서 사고가 일어나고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에서 문제가 발견되기 때문에 문제를 삼으면 문제를 삼을 수 있듯이 이런 과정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되게 중요시 여기고, 직원분들도 이러한 책임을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말 한마디가 조심스러워지고 말 한마디에 대해서 친절도가 올라가거든요. 친절도가 올라가는 부분에서 설명을 드리자고 하면, 아, 내가 이러이러한 실수를 했을 때 병원이 문제가 됐을 때 내가 이 환자에게 친절함을 보답을 드리면 문제가 삼을 수 있는 부분도 어느 정도 감소시켜줄 수 있구나라는 감정적인 부분이 분명 존재해요. 그러다 보니까 친절도가 올라가고 환자 만족도가 올라가는 과정의 연속이거든요, 사실. 그리고서 과정에 대한 결과물에 대한 보상까지 이루어진다고 하면 직원들에 대한 지속성과 과정은 뚜렷합니다. 명확하고요. 원장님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안심을 할 수 있게 되고요. 그러한 비축했던 에너지를 환자한테 쏟을 수 있는 과정이 되니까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물론 환자가 많은 병원에서 사고가 많이 납니다. 환자가 없는 병원은 아무래도 좀 더 신경을 쓰고 하기 때문에 좀 더 사고율이 줄어요. 그러니까 리스크가 로우 리스크죠. 근데 High risk high return은 틀린 말은 아니고 존재한다고 생각해요. 하이 리스크에 로우 리턴도 문제가 있는 거고 로우 리스크에 하이 리턴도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잘 되는 병원은 내부적인 비밀들이 분명 존재해요. 저는 그 내부적인 비밀을 잘 알고 있고요. 이거를 어떻게 해결하고 어떻게 평가하고 빠르게 정리하고 이걸 병원 시스템을 개선을 빨리 도입을 해서 해결하는 게 묘수입니다. 이게 노하우인 것 같습니다. 공감을 많이 하실 내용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지만서도 상상은 누구나 해봤을 것 같아요. 주변 의사분들도 아시죠? 주변 분들이 무조건 소송하고 계시는 분들 한두 명은 무조건 있거든요. 공감은 해주고 내 일이 아니기 때문에 공감만 해줄 뿐이지 내가 만약 당사자라면 완전 이 생각과 과정은 180도 달라지거든요. 이게 누가 누구나 될 수 있고요. 근데 이 방법과 시스템과 교육과 체계를 잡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너무 재미없이 내용을 풀어낸 것 같은데 중요하기 때문에 중요한 건 좀 진지하게 얘기해야 돼요. 저는 사실 되게 웃긴 사람이거든요. 만나시면 많이 웃기도 하시고 재밌게 풀어나가고 교육할 때 직원들도 빵빵 터지고 이렇게 하지만 문제에 대한 해결할 때는 정말 냉정하게 해결을 해요. 사례를 통해서 이미지화를 만들고 어떻게 개선해 나갈지, 시스템을 잡을지, 환자를 땡겨올지 이런 부분에 다 연속성이 있어요. 제가 수십 개 병원을 컨설팅을 해봤지만 이제 수천 개가 돼야 되겠죠. 모든 병원이 제가 컨설팅을 한다 해도 문화가 다 다르더라고요. 이게 저도 정말 신기해요. 근데 그 문화가 나쁘냐? 아닙니다. 저도 여기서 배워야 되는 문화들도 정말 많다고 생각이 들고, 이러한 장점들을 뽑아 원장님들께 이거에 대해서 피드백을 드리고, 아무래도 좀 잘하는 병원들이 주변에 좀 많다 보니 이거에 대한 피드백도 굉장히 많이 드려요. 이 병원은 이러이러해서 이렇게 이렇게 잘 됐고, 이 원장님은 이러이러한 진료 스타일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래서 환자들의 만족도가 높고, 이런 부분까지 다 드리거든요. 근데 그거를 또 그 원장님 스타일 맞게 손을 써서 컨설팅의 부분도 맞춰드리다 보니 원장님도 진료에 대한 컨셉도 많이 바꾸지 않은 정도에 있어서 이제 환자군이 형성이 되고 매출이 당연히 따라올 거고 직원들의 이탈자도 줄어들면 저희는 그걸로 만족하고 저희는 거기서 떠나거든요. 떠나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연락이 오는 건 사실이고요. 저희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하면 당연히 도와드리는 게 맞는 거고. 말하다 보니까 벌써 도착했네요.
브이로그 찍는 것도 괜찮네요.
사실 뭐 이러한 과정들을 원장님들이 저희를 만나고 결정하는 시간이 사실 길지 않아요. 근데 저희도 이런 걸 다 설명드리고 대화를 하고 싶고 하지만 시간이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영상을 통해서 저희의 마음을 좀 공감해 주시고 리메디컬은 이러한 느낌이다 라고 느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또 하나 변명을 드리자면 옷과 바지는 운전할 때만 이렇게 입고 뒤에 이제 정장 준비해놨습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자연스러운 모습과 옆에 원장님이 타 있다고 생각하고 대화를 나눈다는 느낌으로 한번 해봤거든요. 다양한 경험을 다른 원장님들한테 공유시켜드릴 수 있고 행복합니다. 그러면 부산 이비인후과 도착해서 영상을 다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저희가 이제 이번에 오픈한 이비인후과입니다. 근데 지금 이비인후과 어떻게 세팅했는지를 간략하게 보여드리고 다음에 한번 같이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수액실도 보시면 1인 1수액실로 해서 방역 커튼하고 다 준비가 돼 있고 백신하고 이런 행정 등록까지도 진행했고요. 입원실 여기가 수액 보관함과 이제 직원들 휴게실 겸용으로 쓰고 있고 입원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수술방까지 세팅 다 완료한 상태. 수술방까지 다 완료했습니다. 이처럼 이렇게 이비인후과를 개원했는데 지금 개원한 지 약 한 달 만에 차트 번호 800번대까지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병원이라는 곳은 이렇게 시스템적으로 세팅할 게 많아요. 직원들이라든가 이제 환자 동선이라든가 이런 부분 세팅한 부분도 다 진행 도와드렸고, 환자의 시뮬레이션을 많이 돌려서 어떤 다양한 케이스에 대해서 대비하고, 분들 또한 이런 검사를 왜 해야 되는지 또 어떻게 설명해야 되는지까지 교육을 다 진행하였습니다. 이따가 원장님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